아예 이렇게 포장이 패키지가 되어 있는데 이걸 다 뜯어서 봐드리면 될까요?
아, 아, 여기서 보는 거예요?
네네네.
아,
검수를 저기 적혀, 적혀 있기로는 직접 검수를 원하신다고 적혀 있어가지고 저희가 따로 검수 안 하고 고객님 오시면 검수하려고.
네. 저희 그걸 눌러서 되는 게 아니고
얘가 지금 밑에 빠져 있어. 근데 이게 후면의 밸런스가 맞으려면 이런 식으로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.
그냥 아예 중간에?
음,
아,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할까? 여기다가?
음, 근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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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게 좀 더 안정감 있지 않아? 그래 얘가 안 내려갈 거 아니야, 이렇게.
응,
빠밤. 이거 얼룩진 거 좀 닦아야겠다. 예쁘다.
예쁘네.
음, 집에다 놓고 싶었는데.
사무실에 먼저 두게 되네.
<laughs> 이게 선반이 사실 애초에 어, 선반의 용도라기보다는 제가 이런 그 제품 판매하는 제품들 사진 찍고 하기에 이 스테인리스 집기가 좀 필요했어요. 근데 무인양품 이 선반은 엄청 오래전부터 갖고 싶기도 했고 어차피 언제 사도 살 거였기 때문에 이참에 그냥 사자 해서 구입을 한 거예요.
그래서 어제 설치를 하고 오늘 요런 애들, 요런데 요렇게 뭘 걸 수가 있어서 고리 같은 거를 따로 부착 안 해도 돼서 너무 좋고, 음, 저는 선반을 균일하게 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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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단으로 했는데, 어, 용도에 따라서 선반 높이를 조절을 해도 되겠죠? 근데 전 안 할 것 같아요. 일단 귀찮기도 하고 저는 뭐든 항상 이렇게 좀 딱 그 비율이 맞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 상태로 쭉 쓸 생각입니다. 쓰면 이렇게 되는데, 근데 문제는 이 선버디스가 뜨레비앙에서 만드는 아이웨어 브랜드라서 이 그 핏이 유럽인들한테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콧대가 별로 없는 편이라서 쓰면은 보통 선글라스 약간 요렇게 돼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사선으로 기울어져서 기울어져서 <laughs> 보이나? 해가 이렇게 다 들어올 것 같은 느낌? 제가 이거를 바깥에 지금 아직 쓰고 나가보진 않았는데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. 햇빛 다 들어온다. 눈부셔.
그거 피팅을 받아보는 건 어때? 피팅.
피팅?
자기가 말했던 장미가 여기야.
어, 여기가 장미 스팟. 근데 이거 피팅을 받는 거는
어,
피팅 받는 거는
응.
이런 거 조절하는 거 아니야?
그런 걸 조정함으로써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?
응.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안경이.
어.
그래, 완전히 이렇게 되는데?
코받침을 어떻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?
코받침 <laughs> 여기다가 하나 더 이렇게 <laughs> 달아?
어, <laughs> 어.
어. 내 차 앞에서 뭐 하는 거지? 이제 그만 찍어도 돼. 키친툴. 네, 이런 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
아니, 이거 손으로 다 만드는 거예요. 알알이.
나중에 이게 휴대용으로
음, 귀여워. 내가 바구니 <laughs> 좋아해서.
음, 음.
안녕하세요.
음.
우와, 탐나는걸?
어, 이건 뭐야? 아, 이 독한.
후리가케?
음,
진짜 귀엽다.
음.
내가 시식해볼래?
뭔가 저거 귀엽다.
응, 약간 카라멜 같은 건가?
음, 이건 전골, 도라지 전골.
도감이다. 우와.
우와, 저 테이블 귀엽다.
캠핑 테이블?
음,
아직 우리 그거 몽벨 삼각도 못 써봤어.
맞아.
저 근데 해도 껍질은 깎아야 되는 거지.
껍질 채로 이렇게 해도 잘라지지 않아?
근데 껍질 채로 먹는 거야, 그럼?
아, 잘 씻어서 먹으면.
튤립?
응,
튤립 마음에 들어?
응. 이것도. 이것도 좀 귀여워.
어, 진짜 귀엽네. 어, 이거 진짜 귀엽다.
응.
진짜 귀엽다, 이거.
어,
아, 미니미야.
응.
난 저게 예쁜데?
배.
응, 노란 사과. 신발 저 자세로 자주 입는데.
<laughs>
나.
도시락통.
졸졸졸. 벤또.
응.
<laughs>
이렇게.
너무 귀여워.
응, 귀엽다.
나무로 된 거.
어.
이거. 이거 무슨 용도일까?
저, 젓는 거.
<laughs> 저, 나 밥주걱이래.
밥 주고. 귀엽다.
어. 밥 한 열 번 퍼야 될 것 같긴 한데.
딱 일본, 일본 밥 좋아해 먹잖아.
맞아. 더러.
어. 일본 행주야, 일본 행주.
응. 이거 샘플인가? 라벤더 색도 예쁘다.
음, 예쁘다.
어. 살림도 안 하는데 이런 거 관심 가는 거. 상태 확인해주세요.
음, 오케이.
저것도 확인해주세요. 네. 뭘 샀냐면 짜잔. 어, 뭐가 많이 들어있네. 어, 내가 뭐 샀지? 아, 제가 주문한 건 이거예요. 센슈얼 피팅 글로우 틴트 러브바이트 컬러로 주문을 했고요. 뭔가 샘플이 잔뜩 들어있는데 뭐지? 입술 색이 진짜 없는 편이어가지고 화장을, 화장을 진하게 하는 편도 아니지만 그래도 할 거는 다 하고 나오는데도 이 입술 색이 없으면은 사람들이 <laughs> 이렇게 아파 보이냐 그러고. 이게 요거 이렇게 보는 거랑 실제 발랐을 때랑 색이 완전 다르죠. 제가 오늘 전체적으로 좀 코랄 이 치크랑 섀도우를 발라서 좀 안 어울리긴 한데 그 옅은 핑크색을 자주 쓰기 때문에 요 립이랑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헤라가 이게 제가 지금 주문한 거는 피팅 글로우 틴트라 해서 얘는 이제 착색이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일단 바르고 나면은 입술에 어느 정도 착색이 되기 때문에 뭘 먹거나 해도 색이 조금 남아있는 편인데 이거 틴트 말고 글로즈가 있더라고요. 근데 글로즈 같은 경우는 좀 그 이거 뭐라 하지? 입술 이렇게 도톰해지는 그 효과? 아무튼 그 효과가 있는 대신에 착색은 안 된대요. 그래서 닦으면 바로 지워지는 거라 해가지고 저는 이 좀 착색이 되는 게 필요해서 또 틴트로 선택을 했습니다. 지금 마침 입술이 엄청 불쌍한 상태라서 이 두 개를 한번 레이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약간 형광 오렌지라고 할 정도로 엄청 색깔이 쨍해요. 그래서 아주 살짝만 발라도 이렇게 굉장히 혈색 있는 입술이 되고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바로 덧바르면 너무 진해질 것 같으니까 한번 눌러줄게요. 네?
얘만 발랐을 때는 좀 핑크빛이 되게 강하고 그리고 생각보다 좀 톤이 어두워서 피부톤도 같이 살짝 어두워 보이는 느낌인데 요 맥, 이 Can't Stop Won't Stop이랑 같이 바르니까 딱 제가 원하는 컬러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거 지금도 나오는 컬러인지는 모르겠어요. 완전 쨍한 coral orange? 근데 이렇게 두 개 같이 레이어드 하는 거 추천합니다. 나는 뚜누라는 곳에서 주문을 했고요. <laughs> 짜잔! Pepperoni 마우스패드예요. 생각보다 사이즈가 엄청 클직하네요. 제가 손이 되게 큰 편인데 오, 충분히 마우스 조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그 상세 페이지에서는 엄청 완전 화이트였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이 뒷판이 블랙이다 보니 앞에가 조금 블랙이 색이 비쳐서 약간 탁한 게 조금 아쉽긴 한데 뭐 때타도 티는 별로 안 날 것 같네요. 귀여워. 햄들이 웃고 있어. 음, 핸드폰 케이스. 제가 폰 케이스에 대한 욕심이 별로 없는데 지금 쓰고 있는 그 케이스가 이제 가장자리가 너무 누래져가지고 누래지는 건 또 못 참지. 이게 화면으로 봤는데 이 프린트가 되게 입체적인 거예요. 그리고 이게 너무 예뻐서 이게 어떤 작가님 작품이라고 하던데 까먹었다. 이렇게 적혀있어요. 아티스트의 예술품을 제작하고 전달합니다. 보니까 여기 그 제품들이 다 어떤 그 작가님들의 작품을 가지고 제품을 많이 만드시는 것 같더라고요. 짜잔! 착용하면 이렇게 됩니다. 제 핸드폰이 진한 카키색이어서 저는 이런 화이트 톤의 케이스를 좋아하는데 뭘 껴도 이 색이 비쳐가지고 뭔가 탁해 보이는 게 진짜 늘 마음에 안 드는데 제가 올겨울엔 반드시 아이폰 십육으로 갈아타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는 휴게소 유목민들이니까. 뭔가 약간 그거 같아. 아울렛 매장 들어가는 것 같아.
아, 그러게.
그치? 약간 라이센스 없이 만든 것 같은데. 왜 이렇게 어른 같지?
조금 무섭네.
음. 순수하지 못해 보여.
응. 뭔가 익숙하네.
무라카미 다카시.
카이카이 키크. <laughs>
이거 이래도 되나요?
눈이 좀 더 똘망똘망하네.
레디오. 왠지 여기로 들어가야 될 것 같지만 이건 입구가 아니겠지? 띠띠띠띠띠. 재밌어야 할 텐데.
그렇지.
띠리띠띠띠리.
뭐 도착했습니다.
창창창.
<laughs>
창창창. 조사 볼까? 먹어보자.
먹어볼까? 맛있게 먹어.
맛있게 드세요. 어, <laughs> 내가 자꾸 누워.
<laughs> 음, 깔끔하다.
음. 음.
맛있다.
음. 맛있어. 고소해.
음.
아이고.
베리를 보러 와. 귀여워. 가자. 여기 앉을까?
아,
베리 동절? 와, 이거 귀여워. 아이고, 어디가? 어. 너무 귀여워. 어. 아이고, 예뻐. <laughs> 더 내놔라. 아이고, 예뻐.
너무 예뻐. 몰짱 보니까 잘.
<laughs> 어, 나 있어. 베리, 여기 있지. 아, 안녕.
아이고, 어,
<laughs> 베리야, 여기, 여기.
어휴,
<laughs> 아유, 한 번만 만져볼까? 아이고, 예뻐라. 여기도 있어.
어, 귀여워.
아이고, 아이고, 맛있어. 너무 예쁘다, 너.
아,
냅킨이나 빨대 필요하시면 입구 쪽 셀프바 이용하시면 되고요. 요 시나몬 크림 라떼랑 카페라떼 드릴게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
메뉴가 엄청 많다. 아, 여기는 여럿이 와야 이것저것 먹어볼 수 있네.
음, 맞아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우와, 사이즈. 일 인 일 소스야.
자,
어머.
우와, 새우밖에 없어. 그냥 새우 그 자체야. 네, 파워 유튜버 같지? 감사합니다.
채썬 야채가 나와. 고기가 많다.
음. 왜 올리면 약간 반칙일 것 같은데? 지금 이 섞이는 이 모습이 너무 영롱해.
음. 윤기가 막 잘잘하네.
어, 맛있어.
오랜만이야. 좋은 향이 나네.
음.
뭘 만들까요?
티셔츠도 맞췄네.
아, 맞췄어요. 친구가 자수해줬어요.
귀여워. 어, 귀여워.
어, 이거 좋다.
벌써 냄새 나요?
응. 얼마나 궁금했다는. 음, 이거는 남자친구 주고, 이건 화장실에 잘 나갔었어.
응. 아, 진짜.
그리고 뭔가 화장실에 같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 거예요. 같은 향기가. 이렇게 하고, 이거는 선물을 위해서 샀답니다. <laughs> 갑자기.